안녕하세요, 우리메프입니다. 에어프리 초고속 진공 블렌더 리뷰를 할 건데요. 이거는 고가이기 때문에 따로 비교 상품은 구매하지 않았어요. 이거는 비교군으로 가져왔고요. 에어프리를 검색하고 음, 이게 되게 비싸죠. 그만큼 좋아야 될 텐데 왜 진공이 되면은 영양소가 보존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좋다고 하니까 한번 써보고 싶어서. 이 제품에서 미는 거는 확실히 진공 모드인 것 같아요. 이게 써보니까 진짜 잘 갈리긴 되게 잘 갈리더라고요. 곱게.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 것 같은데 다 써보지는 못했고 그냥 손이 가는 대로 썼어요. 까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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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똑. 그 다음에는 제가 가져올 제품이 키친아트, 되게 조그맣고 귀여운 그냥 일반 믹서기인데요. 이거랑 비교를 해보려고 했어요. <laughs> 실패했지만 뭔가 되게 거창하게 적어놓은 것 같지만 되게 <laughs> 평범한 그냥 딱 믹서기예요. 쭉 읽어보다가 인체공학적인 핸들형 컵? 이게 무슨 말이야 했는데 핸들이 달려있다는 게 인체공학적이라는 얘기인 것 같았어요. <laughs> 이렇게 비교를 해볼 거예요. 박스는 이미 여기까지는 뜯어놨어요. 뜯어볼게요. 이렇게 포장이 돼 있어요.
몽롱합니다. 완전. 그다음에 이거는 이거는 뭐지? 이거 뚜껑이네. 뚜껑. 뚜껑 여기 이렇게 닫는 뚜껑. 음. 어이구, 엄청 무겁네. 엄청 무겁네. 엄청 무겁네 이거. 어. 어. 오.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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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상한데? 롱롱? 네, 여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 잠기는 거고, 이렇게 돌리면 풀리는 거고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잠기는 거, 이렇게 하면 잠기는 거. 음, 이거는 믹서기입니다. 키친아트 거. 뭐지? 이럴 수가. 사망하셨네. 피를 뚝뚝 흘리네.
전 좀 맞아야 해요.
이거를 레디로 했잖아요.
응.
기다려야 돼. 지금 끝날 때까지.
아, 이거 안 했는데. <laughs> 아, 그래요?
그럼 진공모드 안 된 거예요. 그래서 그런가 보다.
아.
예.
<laughs>
아, 뭐.
오.
지가 알아서
와.
거품이 거의 없는데?
와, 진짜 거품이 안 나네. 와, 그러면 에어프리 일반 모드, 진공 모드 이래가지고.
그러면 얘를 가져올 필요가 없는데?
<laughs> 와우.
했을 때 이제 대박이다.
와, 괜찮네, 에어프리.
진짜 괜찮은데?
<laughs> 오.
거품이 거품이 뭐 이 정도면은
오.
없는데?
거품이 없네, 전혀.
진짜 없는데?
<laughs> 우와.
진공 호스를 연결해 줍니다. 키가 참 이거 뭐 차이가 있어요?
약간 갈리는 게 조금 실을 보면 느끼기, 느껴지긴 한데 거품 얘도 잘 생기네.
어디서 진공 모드가 된 거지? 진짜 모르겠다.
아,
이게 어? 어? 어?
어?
잠깐만. 어? 맞나 보다, 맞나 보다. 진득하게 좀 기다려볼까? 뭐야, 뭐야. 어? 이렇게밖에 안 된다고? 어, 됐다, 이제 진짜. 어, 왜 안 돼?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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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.
어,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
이게, 어?
오.
이거 빼면 소리가 나겠지? 오, 이게 된 거였네.
오.
아, 그래서 뺄 게 없어서 얘가.
어.
아, 맞네.
여기가 이제 진공 상태인 거예요. 오. 재밌는데?
음. 엄청 맛있게 갈렸어요. 얼음도 넣고. 진공 모드로 가니까 거품이 하나도 안 생기. 괜찮네, 에어프리. 오늘의 리뷰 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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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언제 다 치우지? 하...